지금부터는 레지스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lip-flop은 한 비트만을 저장하죠. 그죠? 근데 레지스터는 여러 비트를 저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flip-flop은 이렇게 예를 들어 JK flip-flop이라고 봅시다. 그럼 한 비트를 저장할 수 있죠. 근데 이걸 이렇게 여러, 여러 개를 연결하면 레지스터는 여러 비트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 특징이 있죠. 자, 그리고 레지스터는 그 어떤, 여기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이동하는 목적으로 사용한다. 이동하는 건 뭐예요? Shift register. 그죠? 그런 게 이제 레지스터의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CPU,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많이 사용돼요. 그게 이제 special function register인데 SPR이라고 그러죠. Special function register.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타이머를 8비트로 설정하고 싶다. 뭐 16비트로 설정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special function register에 그 설정 값을 넣어줍니다. 그럴 때 많이 쓰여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레지스터는 1. Flip-flop을 여러 개 연결한다. 그래서 여러 비트를 저장할 수 있다. 2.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special function register로 사용돼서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다. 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레지스터는 여러 저장 장치 중에서 레지스터도 물론 데이터를 저장을 하죠. 그죠? 여기 저장을 하죠. 근데 저장하는 장치는 뭐가 있어요? 뭐 CD-ROM도 있고 하드디스크도 있고 뭐 굉장히 많죠. 그죠? 그런 여러 저장 장치 중에서 저장을 하고 읽을 때 가장 속도가 빠른 게 레지스터예요. 네. 자, 3. 읽고 쓰기를 할 때, read write를 할 때, read write를 할 때 다른 기기보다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렇게 요 세 가지 정도가 레지스터의 특징이라고 보면 돼요. 네, 요거 꼭 기억하세요. 자, shift register 보겠습니다. 자, 이 shift register는 입력이 그냥 J로 들어가고 요게 NOT gate를 거쳐서 K로 들어가죠. 이건 뭐예요? D flip-flop이죠? D flip-flop입니다. 자, D flip-flop인데 이렇게 들어가고 이건 clock이죠. Clock에 동기돼서 들어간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clock에 동기돼서 여기 출력이 나오면 그게 또 다시 이게 입력으로 들어가고 그게 또 출력이 나와서 다시 입력으로 들어가고 이 clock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데이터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죠. 요게 이제 오른쪽 방향 shift register라고 그래요. 데이터가 오른쪽으로 흘러서.
요건 반대죠. 그죠? 반대죠. 요건 왼쪽 방향 shift 레지스터라고 합니다. 왜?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니까. 네. 뭐 동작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건 순환 레지스터죠. 출력이 나오는 게 다시 맨 앞에 거 입력으로 들어가고 또 나와서 그 출력이 다시 맨 앞에 입력으로 들어가고 이게 순환 레지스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clock과 동기에서 가죠. 자, 레지스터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설명한 것들이 있는데 레지스터는 데이터가 직렬로 입력이 돼서 직렬로 출력이 되는 걸 직렬 입력, 직렬 출력 레지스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가 직렬로 입력돼서 병렬로 나오는 거, 이쪽으로 나오죠. 이쪽으로. 그죠? 이거를 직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데이터가 병렬로 입력돼서 병렬로 나오는 거. 그죠? 죄송합니다. 병렬로 입력돼서 직렬로 나오는 거. 이걸 병렬 입력, 직렬 출력. 그 다음에 병렬로 입력돼서 병렬로 나오는 거. 이걸 병렬 입력, 병렬 출력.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레지스터는. 4비트 직렬 입력, 직렬 출력 레지스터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플립플롭은 상승 엣지에서 이렇게 동작한다 그랬죠. 그죠? clock의 상승 엣지. 앞에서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동작을 하죠. 그런데 여기 clock에 보면 여기 동그라미가 있어요. 이건 NOT gate란 얘기거든요. 이거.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하강 엣지에서 동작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동작한다는 얘기. clock을 뒤집었으니까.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볼게요. 자, clock이 들어와요. 이렇게 하강 엣지에서 이제 동작을 하게끔. 하강 엣지에서 입력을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강 엣지에서 입력이 high니까 자, 얘 출력은 처음에는 0000이었죠. 그죠? 0000. 얘를 봐요. 얘를 보니까 얘 출력은 1이 되겠죠. 여기가 1이니까 여기서 1이 돼요. 그죠? 딱 1이 돼. 두 번째 clock에서 보면 자, 얘가 0이니까 여기서 얘는 0으로 딱 떨어져요. 그럼 어떻게 돼? 자, 첫 번째 1, 0, 0, 0이고 두 번째 얘가 0으로 떨어지죠. 0으로 떨어지고 QB는 어떻게 돼요? QB는 얘가 1로 걸렸으니까 이쪽으로 clock이 들어오면 이쪽으로 하나 shift 된다는 얘기예요. 얘는 0이고, 그죠? 자, 얘는 0이 되고 QB는 1이 되고, 그죠? 얘네들은 아직 0이죠. 그래서 0, 1, 0, 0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세 번째 봐요. 세 번째에서 딱 보니까 얘가 1이야. 다시 1이면 어떻게 돼? 얘가 1이 나오고 얘는 이쪽으로 하나 입력이 출력으로 가죠. 1, 0, 1, 0이 되겠죠. 그죠?
1, 0, 1, 0이 되는 겁니다. 자, 네 번째도 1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네 번째도 1이 나오니까 1, 그 다음에 얘가 1로 가서 1, 얘가 1로 가서 0, 얘가 1로 가서 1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직렬 입력, 직렬 출력 레지스터는 이렇게 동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1000에서 0100, 1010, 1101 이렇게 동작을 하는 겁니다. 직렬 입력, 직렬 출력 레지스터로는 7491이 있습니다. 7491이 8비트 shift 레지스터예요. 8개의 SR flip-flop을 직렬로 연결해서 구성한 직렬 입력, 직렬 출력 레지스터입니다. 입력이 AB가 있고 clock이 요 clock에 동기돼서 움직이고 출력은 QH, QH bar가 있습니다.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게 이제 7491의 pin description, 핀 번호죠. 그죠? 그리고 이게 function table이에요. Function table이고 요게 이제 그 logic diagram, 이 안이 어떻게 돼 있나. 자, 보면 AB가 NAND gate를 통해서 들어와서 NOT gate로 해서 SR flip-flop으로 SR flip-flop 입력으로 들어가고 clock은 clock에 동기돼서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데이터가 shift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7491입니다. 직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를 보겠습니다. 그거 전에 이제 이 레지스터에서 사용되는 3 state buffer, 3상태 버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게 3상태 버퍼는 요 그 컨트롤 신호에 따라서 출력이 1이냐 0이냐 high impedance냐 그게 이제 결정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자, 이 컨트롤 신호가 E bar죠. 그죠? E bar가 0이면 입력이 그냥 출력으로 나와요. 자, 요게 bar라는 건 active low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얘가 그냥 출력으로 나오죠. 자, E bar가 1이면 어떻게 돼요? E bar가 1이면 입력에 상관없이 1이든 0이든 상관없이 출력은 high impedance가 돼요. High impedance는 뭐예요? 전기적으로 끊어진 상태다, 그런 얘기죠. 기호는 이렇게 Z로 됩니다. Z로. High impedance. 자, 이게 3 state buffer예요. 3상태 버퍼. 네. 자, 4비트 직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의 구조를 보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가 이제 3 state buffer가 있죠. 그죠? 출력이 나갈라 그러면, 여기 있는 출력이 나갈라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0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Read는. Read bar는. 자, 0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 bar라는 얘기는 active low라는 뜻이에요. Active low라는 건 0을 해줘야 정상적으로 동작한다, 그런 얘기죠. Active high는 1을 해줘야 정상적으로 동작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Active high는 이렇게 바를 안 해주죠. 이렇게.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RD 이렇게 쓰죠. 이게 바를 해주면 active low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직렬로 입력을 해주면 우리 아까는 어떻게 돼요? 출력이 그냥 여기서 나갔는데 직렬 입력, 직렬 출력은 여기서 나갔는데 직렬 입력, 병렬 출력은 요 각각을 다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죠. 입력은 똑같아요. 중간값, 아까 우리가 직렬 입력, 직렬 출력의 중간에 변화되는 값들도 다 끄집어낸다. 이게 이제 병렬 출력이죠. 자, 그래서 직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에 뭐가 있냐면 74164가 있어요. 이게 8비트 parallel output serial shift register예요. 우리가 방금 전에 설명한 거랑 똑같은 그런 레지스터죠. 그래서 직렬 입력 단자는 AB, 출력 단자는 QH서부터 QA까지 여기 병렬 출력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CLR이 0이면 모든 레지스터 출력이 clear. 이게 clear죠. 얘를 0으로 해주면 출력을 다 0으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CLR이 1이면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아까는 우리가 여기로 들어와서 일로 나갔죠. 그죠? 근데 이 중간에 중간 값들을 다 이렇게 뽑아낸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다 뽑아낸다는 얘기죠. 이게 직렬 입력, 병렬 출력이에요. 다 이렇게 뽑아낸다는 얘기죠. Function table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function table에 보면 나머지는 다 이해를 하겠는데 A, B 뭐 나머지 이해했는데 이게 뭐죠? Q1서부터 Q7이 Q0서부터 Q6 이게 무슨 뜻인가? 이건 이제 shift 된다는 뜻이에요. Shift. Q0서부터 Q6까지 하나씩 shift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 그 출력은 입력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출력은 아까는 뭐였어요? 아까는 하나씩 쭉쭉 밀려가지고 마지막에 얘만 출력이 나왔죠. 얘만. 그죠? 얘만 출력을 뽑았었죠. 근데 지금은 중간중간 QA, QB, QC, QD 출력을 다 뽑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입력은 이렇게 하나로 들어가지만 출력은 이렇게 네 개가 다 된다. 아까 직렬 입력, 직렬 출력은 뭐였어요? 여기 이제 직렬 입력, 직렬 출력인데 아까는 입력이 들어가면 출력 얘 하나만 쓴다는 얘기예요. 즉, 자, 입력이 얘가 들어가면 출력으로는 얘 하나만 쓴다는 얘기죠. 그죠? 아까하고의 차이입니다. 이번엔 병렬 입력, 직렬 출력 레지스터를 보겠습니다. 요거 보기 전에 MUX 우리 공부했죠. MUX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MUX 요거 우리가 공부했는데 S는 0일 때 MUX는 입력을 선택해서 출력을 내보내주는 거죠. 그죠? S가 0일 때, 자, S에다 0을 주면 A 입력이 이렇게 나가고, 그죠? S에다 1을 주면 B 입력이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죠? MUX는.
네. 자, 여기 있는데요. 요 동작 상황을 보면, 자, 이 SH가 SHLD bar, 얘가 뭐냐면 여기다 0을 주면 load가 되는 거예요. Load. 즉 0을 주면 어떻게 돼요? LD bar가 동작을 하는 거죠. 그죠? 0을 주면 이렇게 병렬 입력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 레지스터로. 레지스터로 들어와서 각 flip-flop의 입력값이 병렬 입력값이 되는 거예요. 왜? 얘에다 0을 주면. 그리고 그래서 초기 값이 딱 설정이 되면 그 다음에 얘를 1로 주고 shift로 변화시켜 줘야 되겠죠. 초기에 0으로 줘서 병렬 입력이 딱 들어오면 그 다음에 1로 주고 clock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Clock을 넣어주면 이 하강 edge에서 shift가 되는 거죠. 이 하강 edge, 그죠? 네, 하강 edge에서 shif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병렬로 이렇게 데이터를 입력을 해주면 출력이 이렇게 직렬로 나온다는 얘기죠. 네, 출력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병렬로 데이터를 입력해 줄 때는 이 load를 요 단자를 0으로 해줘야죠. 그죠? 얘가 다 끝나면 그 다음에 얘를 1로 해주고 clock을 넣어주면 이렇게 shift 된다. 그런 원리다. 네. 네, 여기 있죠. 74165가 그런 겁니다. 74165가 자, 8개의 SR flip-flop으로 구성되어 있고 병렬 입력 단자 H서부터 A까지, 그 다음에 직렬 출력 단자는 요 QH하고 QH bar죠. 이게 좀 붙었네요. 그죠? 네, 직렬 출력 단자. 그래서 얘를 초창기에 얘를 0으로 해주고 0으로 해주면 병렬 데이터가 입력이 되죠. 그죠? 그리고 얘를 1로 해주면 이제 shift가 되는 거예요. 데이터들이 shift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직렬 출력으로 데이터가 나오는 거죠. 자, 요게 이제 그거예요. 자, 1010 병렬 데이터를 넣어줄 때 어떻게 넣어주냐? 자, SH load가 0일 때 1010이 그 각 flip-flop의 입력 단자에 딱 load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런 그림이에요. 74165의 구조예요. 내부 구조. 그 다음에 이제 function table이 이렇게 돼 있죠. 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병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예요. 자, 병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는 자, 우리가 앞에서 한 것처럼 이렇게 병렬로 입력이 되고 이렇게 병렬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병렬 입력이 되려 그러면 어떻게 되죠? Write를 1로 해줘야 되죠. 그죠? 얘가 AND gate니까 하나가 1이면 이 입력이 그대로 들어가겠죠. 그죠? 네, 1로 해주면. 자, 무슨 얘기예요? Write 신호가 1이면 요 데이터가 D 입력에 전송이 된다는 얘기죠. 출력을 뽑아내려면 어떻게 돼요? 얘를 0으로 해줘야 되죠. 0으로 해줘야 3 state buffer가 이 출력을 그대로 뽑아내주죠. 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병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는 74195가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load bar가 0이면 병렬 데이터가 레지스터에 딱 load가 되죠. 그죠? 우리 앞에서 했죠. 그리고 이제 shift 시킬 때 얘를 1로 해주면 되죠. shift 시킬 때는 얘가 1로 해주면 되죠. 그죠? 처음에 load 병렬 데이터를 load 시킬 땐 얘를 0으로 해줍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뭐 74195가 병렬 입력, 병렬 출력 레지스터다. 네, 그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74195의 function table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 한번 보세요. 네. 자, 실습 과제 5의 이 분주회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7473이거든요. 7473. 7473이고 이것도 7473이에요. 자, 여기를 묶었다는 건 어떻게 돼요? T flip-flop으로 사용했다는 얘기죠. T flip-flop으로. 그죠? T flip-flop 사용해서 이 그 펄스가 이 clock으로 들어오면 Q1하고 Q1 bar가 이렇게 그 LED가 연결돼서 LED가 켜지고 Q1이 다시 이 두 번째 7473의 clock으로 들어가서 요 LED가 켜지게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걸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가 Q1이 LED1이죠. 그죠? 얘가 LED1, 얘가 LED2, 얘가 LED3, LED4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펄스를 이렇게 스위치로 주면 이렇게 LED가 얘는 꺼지고 얘는 켜지고 얘는 켜지고 꺼지고 얘는 꺼지고 켜지고 이렇게 됐죠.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근데 자, 요걸 그려볼게요. 자, 얘가 LED가 꺼진 걸 파란색으로 해놓겠습니다. 얘 꺼지고, 얘도 꺼지고, 그죠? 그리고 얘는 켜지고, 켜진 거죠. high니까, 그죠? 얘도 켜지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더 어떻게 돼? Q1, Q1이나 Q1 bar보다 Q2나 Q2 bar가 이 주기가 두 배가 길어지죠. 그죠? 왜냐하면 7473 한번 거쳤기 때문에 두 배가 길어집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실험을 해보면 이 시작 시점이 우리가 그 여기 그리기는 시작 시점이 여기라고 돼 있는데, 자, 실험을 해보면 여기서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실험을 해보면 시작 시점이 여기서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 처음에 스위치를 딱 그 전원을 켰을 때 LED가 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LED가 얘는 꺼지고 얘는 켜지고 얘는 꺼지고 얘는 켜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여기처럼 켜지고 꺼지고 꺼지고 켜지고 요 시점에서 시작을 하든지, 전원을 딱 넣었을 때 요 시점에서 시작을 하든지, 꺼지고 켜지고 켜지고 꺼지고, 아니면 요 시점에서 시작하든지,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어디서 시작할지 몰라요. 이제 전원을 처음에 넣었을 때. 근데 이제 펄스를 한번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했다. 여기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펄스를 한번 넣으면 이쪽으로 가겠죠. 그죠? 예, 이렇게 펄스 하나 넣을 때마다 이렇게 갑니다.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죠. 그죠? 그러니까 전원을 넣으면 이 시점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그죠? 예, 이 시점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이렇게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이 시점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LED가 켜지고 꺼지고 꺼지고 켜지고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이건 좀 랜덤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렇지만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제 진행한다는 거, 이렇게 오른쪽으로 진행한다는 거. 분주회로죠. 자, 초기에 전원 넣었을 때가 좀 불안하죠. 이렇게 어디서 딱 시작하지 않는다는 게 좀 불안하다는 뜻이죠. 근데 분주회로라는 건 그걸 보는 게 아니라 Q1이나 Q1 바보다 Q2나 Q2 바가 이 주기가 2배가 된다 이거죠. 우리 이걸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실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분주회로를 다음과 같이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넣었더니 Q1하고 Q2가 불이 들어왔죠. 여기를 보시는 게 편할 거예요. 여기보다. 자, 들어왔죠. 그죠? 근데 전원을 껐다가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지금은 뭐 아까랑 똑같이 들어왔는데, 자, 지금은 Q1하고 Q2 바가 불이 들어왔죠. 그죠? 그러니까 초기에 전원을 넣었을 때 약간씩 틀리게 초기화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봐봐요. Q1 바하고 Q2가 불이 들어왔죠. 그죠? 이거는 뭐 초기에 전원 넣었을 때 어떤 노이즈 현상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펄스를 넣으면 순차적으로 분주회로가 동작을 하죠. 그렇죠? 이 회로에서 만약에 우리가 설계를 좀 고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초기 전원 넣었을 때 초기 값이 항상 일정하게 나오는 그런 회로로 수정을 할 수 있겠죠. 네, 분주 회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실습과제 2진화 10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NE55 타이머 모듈과 10진 카운터 모듈이죠. 자, 회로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NE55에서 펄스가 나오면 우리 NE55 앞에서 했죠. 그죠? 이런 펄스가 나오겠죠. NE55에서 출력해서 이런 펄스들이 나오죠. 그죠? 펄스들이 나오면 그 펄스가 나오는 대로 그 7490이 10진 카운터죠. 펄스가 나오는 대로 이 counting이 돼서 이 LED가 이제 뭐 켜지게 됩니다. 순차적으로. 이진화 10진수죠, 이거. 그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과표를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펄스가 0개일 경우는 LED가 하나도 안 켜지고, 펄스가 하나 들어가면 A가 켜지고, 두 개 들어가면 B가 켜지고 이렇게. 자, 요건 뭐예요? 얘가 2의 0승이고 A가 2의 0승이고, 그죠? B가 2의 1승, 얘가 2의 2승, 얘가 2의 3승이란 얘기죠. 그래서 0서부터 9까지, 0서부터 9까지 펄스가 나옴에 따라서 0서부터 9까지 번갈아 가면서 LED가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LED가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뭐 촬영을 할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펄스 나오면서 이게 팍팍 변하니까 우리가 육안으로 자세히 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촬영은 피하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 꼭 실험을 해보세요. 실습과제 5에서 하는 전자주사위예요. 전자주사위는 스위치를 누르면, 요 스위치를 누르면, 푸시버튼 스위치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이 펄스가 막 나가다가 스위치를 탁 놓으면 그 나가던 펄스가 딱 정지가 되겠죠. 그죠? 이 multivibrator 2에 있어요. 요 스위치죠. 요 스위치. 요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여기서 펄스가 막 나가죠. 그죠? 막 나가다가 스위치를 놔버리면 펄스가 안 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스위치를 누르면 펄스가 막 나가가지고 얘가 이제 카운터니까, 카운터, 10진 카운터니까 막 이렇게 돼서 7 segment가 막 돌아가게 되죠. 그죠? 막 돌아가다가 스위치를 탁 놓으면 여기 어떤 글자가 딱 적히게 되죠. 뭐 1이면 1, 2면 2, 3이면 3, 4, 뭐 5, 6 이런 식으로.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주사위 던진 거나 마찬가지다. 그쵸? 그런 거죠. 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재밌게 동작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7447은 7 segment drive IC죠. 네. 요건 이제 7 segment를 드라이브하기 위한 IC입니다. 요거. 나머지 뭐 이렇게 common anode 방식이고, 얘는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습과제 5의 5는 10진 링 카운터입니다. 이제 입출력 장치는 파형 발생기하고 LED를 사용했고 10진 카운터 모드라고 10진 디코더 모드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파형 발생기 앞에서 설명을 했죠. 그죠? 여기까지는 10Hz가 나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kHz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 파형 발생기 출력 단자, 여기하고 여기를 입력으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 오실로스코프 연결 단자인데요. 이 probe죠. 요걸 접지에다 연결하고 여기로 이제 여기를 찍는 거죠. 그죠? 항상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할 때는 얘가 이제 기준 전위, 얘를 접지에다 연결해야 되죠. 그죠? 접지에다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서 보면 파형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라운드에다 연결하고 출력을 이렇게 보죠. 그럼 이런 파형이 나와요. 여기까지는 10Hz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kHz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파형 발생기를 놓고 그 입력을 해가지고 7490을 해서 7442로 이렇게 하면 얘가 빠르게 움직일 거예요. 빠르게 교차돼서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동작은 이렇게 되겠죠. 10진수 0서부터 9까지 펄스가 들어가면, 자, A, B, C, D가 A, B, C, D LED가, 아, A, B, C, D 출력 LED가 아니죠. 7490의 출력 여기죠. A, B, C, D 출력 여기가 여기 A, B, C, D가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A, B, C, D에다 LED를 이렇게 연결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펄스가 0개면 D1만 off되고 나머지 다 켜지고, 펄스가 1이면 D2만 off되고 나머지 다 켜지고, 펄스가 2개가 들어오면 D3만 off되고 나머지는 다 켜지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죠? 나머지는 다 켜지고 그 해당되는 LED만 꺼지는 거죠. 근데 이거 너무 빨리 움직이게 돼서 잘 안 보일 거예요. 막 교대로 막 불이 켜졌다 꺼졌다 하는 것만 보일 겁니다. 이런 원리로 돌아가고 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실습과제 5의 6 10진 카운터입니다. 이 마지막 실험이죠. 우리 그 교재에서. 자, 보면 이렇게 393으로 돼 있어요. 393으로 393으로 돼 있고 여기 카운터죠. 카운터. 여기서 clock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여기가 10의 자리를 표현하는 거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기가 10의 자리, 여기가 1의 자리. 그래서 이 LED로 표현하는 겁니다. 들어오는 clock의 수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꾸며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디지털 논리 회로에 대해서 실험을 쭉 했습니다. 그죠? 실험을 쭉 했어요. 그런데 뒤에 디지털 논리회로 책에 보면 뒤에 이제 마이컴 같은 거에 대한 설명이 좀 나와 있어요. 메모리 이런 것들은 제가 그 마이크로 프로세서 동영상 강좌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의 마이컴이나 또는 메모리 이런 마이크로 프로세서 CPU 이런 쪽에 좀 더 알고 싶다, 그럼 제가 강의한 마이크로 프로세서 128 동영상 강좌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중간중간에 실험을 해서 보여드린 것도 있고, 요건 꼭 실험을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요건 꼭 실험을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건 반드시 실험을 해보세요. 제가 꼭 실험을 안 했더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실험을 해보시고, 제가 실험을 한 거는 물론 당연히 실험을 해보셔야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일단 동영상 강의를 듣고 이론적으로 확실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험을 하셔야 됩니다. 이론이 이해도 안 됐는데 그냥 선만 연결해서 실험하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죠? 반드시 실험할 때는 그 이론을 이해하고 이 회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떻게 동작되는가, 그걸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에 실험을 하셔야 돼요. 실험을 해서 눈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 긴 시간 강의를 들어주시냐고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